이번에 얀쿡 아카데미로 처음 인사드리는 괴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철저하게 외면받고 버림받은 회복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복약하고 비교했을 때 왜 보우건 유저도 회복탄을 잘 안 쓰게 되는지 이걸 연구하기 전에 아이템들의 기본 회복량부터 알아봐야겠죠? 하지만 몬스터헌터월드 위키에선 일반 회복량의 치유량이 소량이라고 애매한 표현으로 나와 있고요. 그레이트 회복량은 적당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정말 이건 어중간한 설명이 아닐 수 없죠. 이전작들의 경우 회복량은 30, 그레이트는 50이라고 나와 있긴 합니다. 근데 이게 월드에서 적용이 되는지는 몰라요. 안 나옵니다. 몬스터헌터 인벤에서 한 유저분의 실험으로 밝혀진 회복탄 치유량을 비교하면 결국 회복약과 회복탄은 동일한 치유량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무기학개론 첫 번째 강의의 내용은 바로 회복탄의 이해입니다. 회복탄이 대체 피를 얼마나 채워주는지, 회복약보다 좋은지 나쁜지, 여러 조건을 바꿔보고 실전에 얼마나 잘 쓸 수 있는지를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일반 회복량입니다. 제가 직접 마셔본 결과 약 33포인트가 찹니다. 정확히는 33.3 정도가 회복이 되네요. 일반 체력에서 3분의 1가량이 찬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메가포션, 그레이트 회복약입니다. 치유량은 일반 회복약의 정확히 2배, 약 66포인트가 찹니다. 회복약과 마찬가지로 2초 정도 피가 차는 시간이 있는데 그만큼 많이 채워주긴 하네요. 자, 세 번째로는 회복탄 1레벨입니다. 일단은 근거리에서 쐈을 때 회복탄은 30, 이전작과 동일한 치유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복탄 2레벨은 메가포션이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쏘세요. 보이시나요? 2레벨 회복탄은 이전작들과 동일한 50포인트를 회복시켜줍니다. 그럼 원거리에서 명중했을 때 치유량은 달라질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똑같죠? 치유량 50. 네, 별반 차이가 없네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무기가 달라진다면 회복량은 많이 달라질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회복량 50 똑같습니다. 방금 마친 테스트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회복약은 기본 체력의 3분의 1을 회복, 회복약 G는 회복약의 2배 회복, 회복탄 1렙은 30, 2렙은 50을 회복, 회복탄은 거리에 상관없이 치유량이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회복탄은 무기에 상관없이 치유량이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이론 공부도 마쳤으니 이제 실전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전 네르방입니다. 아, 지금 딜러분 피가 빠졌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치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게 왔습니다. 슈퍼맨 둘, 셋. 어우, 저거는 못 살려요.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지금 이 파티 같은 경우에는 한손검 서포터분이 또 계셔가지고 게임이 좀 수월하게 풀릴 것 같습니다. 피가 좀 빠지셨네요. 피 채우고 1타 2피.
1타 2피.
좋았죠? 아, 또 화나셨네요. 호다닥 슈퍼 점프. 네, 피했죠. 거의 다 잡았어요. 근데 저렇게 좁은 데 가면 꼭 맞더라고요. 좀 넓은 데를 가시는 게 좋습니다. 피 빠지겠다. 피 빠져. 피 빠. <laughs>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돼요. 자, 그럼 실전을 뛰어봤을 때 장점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회복탄은 한 번에 연속적으로 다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너무 크죠. 논타겟인데다 거리도 신경 써야 되고 덩치에 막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자면 충분히 매력적인 회복 요소지만 주력으로 쓰기에는 리스크가 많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3.0 패치 이후에 섬광탄 반복 사용에 대한 면역이 생긴 역전 몬스터 공략을 연구해보고자 합니다. 이제는 섬광탄을 계속 던지면 면역이 생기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책으로 과연 비주류 장비 스킬 섬광 강화가 얼마나 쓸모있을지 집중적으로 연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얀쿡 아카데미의 괴조였습니다.